네, 안녕하세요. 찐빵입니다. 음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스카이 전쟁 서버를 해볼 건데요. 이게 바로 저 스킨입니다. 개인 스킨, 케이크님이 만들어주신. 안녕, 어, 가지마! 자, 시작해보죠. 일단 요 이상한 곳에 딱 들어가면 여기 앞에 뜨면서 여기로 오게 됩니다. 몇 초 남았지? 이십칠 초. 신기한 게 숫자가 이렇게 따라다녀요. 어, 왜 안 움직여? 따따, 맵이 되게 여러 가지인데 열 개 정도 있다고 하네요. 아, 근데 내가 하는 맵은 어, 뭐야? 튕겼어? 아, 인간들이 많이 오면 튕깁니다. 아, 렉 걸린다. 여기 지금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뜹니다, 막. 딱. 아, 또 기다려야 돼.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우! 아유, 긴장되는데? 삐끗 안 하겠지? <clears throat> 삐끗하면 안 되는데. 아, 요게 좀 렉이 심해가지고 블럭 설치했는데 블럭이 설치가 안 돼요. 아유, 시작부터 느낌이 안 좋아. 안 좋아. <clears throat> 어, 아까 전에도 한번 하다가 갑자기 그 블럭을 다리 놓고 있는데 블럭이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떨어져 죽었어요. 아, 어쨌든 한 방에. 아유, 저가요 꽤 하거든요. 거의 일 등인데 한 열 번 넘게 일 등 한 것 같아요. 일단 필요한 템은 다 하고, 그쵸? 어. 음. 오예, 눈덩이. 아, 칼이 무기가 안 좋네. 뭐 무기는 만들면 되니까 괜찮지만, 뭐야, 벌써 개척을 시작하였다. 이럴 수가. 오, 다행히 내 땅으로는 안 오네. 어, 다행이다. 난 가진 것도 없는데. 내 땅으로 오면 난 절멸, 전멸해, 전멸. 아유, 무기 안 좋은디?
아휴, 무기가 안 좋아? 아, 무기가. 이렇게 딱 하고, 음, 막대기. 돌칼. 허허허허. 아씨, 어디로 가지? 저기로 가면 저희 아이템이 가운데에 센 게 많아요. 그냥 죽을 텐데. 저 인간부터 없애자. 죽는다. 죽어라! 눈덩이 맞으면 데미지는 안 입는데 밀려나서 떨어져요. 따하! 흐흐흐. 헤헤헤헤. 나쁜. 어? 아, 이거 봐라. 겁도 없이 내 땅에 오? 내 땅에 오지마. 어. 죽어라. 죽어라. 아이고. 나이스. 어. 어, 오, 자살. 어. 하, 인생은 포기하면 안 돼. 이봐, 죽지 마. 이봐. 아이고, 우리 아저씨 돌아가셨어. 미안해. 솔직히 내가 안 맞췄는데 혼자서 떨어져. 혼자서 죽은 거네. 저 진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저 사람이 떨어져서 어... 불쌍히도 증발을 해버렸답니다. 으, 아유, 어, 조금만 더 가자. 어, 뭐야. 아, 가끔씩 아이템이 이렇게 초기화돼요. 여기 있긴 있는데 세팅 다시 눈덩이. 후! 고기. 빰빠밤. 여기쯤은 괜찮겠지? 여기서 설치를, 아. 음! 오, 오, 오. 하늘에서 해가지고 떨어지면, 아니, 긴장 백 배? 떨어지면 그냥 훅 가요, 훅 가. 그냥 하늘로 훅 가. 저희 새로운 개척지가 보이는군. 아, 여기 개척하다 돌아가셨어. 아, 불쌍한. 아, 일단 돌격, 돌격하면 안 될 텐데.
아, 뭐야. 누가 come on이라고 한디? 누구한테 come on? 상자 열기. 아유, 어, 고기가 있네, 고기. 마침 고기가 많이 딸렸는데 감사하구려. 음, 에이, 애들이 알아서 오겠지. 와요. 와, 보이시나요? 야, 이 나쁜 사람 다 봤나? 이거 상자 다 부셔가지고 템을 다 버리네? 아, 야, 씨. 훅 가게 해버릴까? 훅 가? 일단 어떻게 해야 되지? 일단 저기 가면 저 사람을 처치해야 되는데, 일단 저기 가면 제가 돌격할 것 같고, 어, 저, 저, 저 아저씨도 간다. 나도 가야겠어. 돌격! 나는 간다. 잘 가라, 이것들아. 자, 어, 어. 나 돌아갈래. 어. 아, 살려줘. 아, 나 돌아가고 싶어. 어, 어, 인생 포기했어. 어, 전, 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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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르르. 자, 아, 한 판 더 때릴까? 아유, 이대로 끝내긴 아쉬운디? 팔 분 하고 끝낸 게 뭐야? 예의가 아니지. 에, 빨리 끝내야겠다. 아, 아유, 안녕하세요, 아저씨. 어, 저기 또 아저씨 왔네. 오, 꽤 있네. 오, 꽤 재밌겠는걸? 아, 아까 전에 왜, 예, 긴장되니까 손가락 막 떨려요, 이렇게. 그래가지고 막, 어, 증발해버렸어. 아유. <clears throat> 이겨야 될 텐데. 아니, 아무리 그래도 방송이다 보니까 인사를 Hi 인사했잖아. Hi 여기 떴다. Hi라고. 팔, 팔, 팔 초에서 왜 멈췄어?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뚜 떨어져. 뭐야? 오! 오, 착지 성공. 오, 템 좋아? 안 좋지만 좋다고 칩시다. 에이, 긍정적으로 살아야 되니까 솔직히. 긍정의 신. 찐빵이는 긍정. 긍정. 보세요. 긍정적으로 사면 이렇게 복이 와요, 복. 나이스. 아, 여기에 무기가 좋아야 되는데. 아, 씨, 또 만들어야 돼. 아. 자, 음. 목재가 없네. 아이고. 왜 방송할 때는 잘 안 나온대, 템이. 아, 혼자 할 때는 잘 나와. 참 신기할, 신기한 일과일세. 어씨, 너 와? 죽었어. 으, 에너지파, 으. 아, 개척하다가네, 이 사람이 예의 없어. 어, 칼 들었어? 아, 블럭이 없어서. 괜찮아, 우리 아가. 어서 와. 어, 뭐야. 점프, 점프. 어, 누구 또 오다가 돌아가셨네. 아유, 가셨네. 아, 저 사람 죽일 거야. 저 사람 없애, 없앱시다. 이건 경쟁, 경쟁 서바이벌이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. 희생해야지. 어, 뭐야. 얘 설치가 안 돼요, 갑자기. 누가 팀하자고 한 거야? 아, 지들끼리? 아유, 이참에 없애버릴까요? 아유, 이참에 죽. 뭐야, 이거? 이래가지고 아까 저 죽었어요. 설치해가지고. 어, 앞으로 가기가 겁나. 얘 렉이 심해가지고 착지할 수 있을까? 어? 또 한 분 가셨네. 안녕히 계세요. 계단식으로 가면 되나? 아니야. 어, 어, 누구 왔? 어이, 도전이다 이거냐? 도전해? 감히? 우리 싸움의 신 찐빵이에게? 어이, 텔레포트 겁나 쩌시네요. 죽어요, 죽어. 왜 이래, 이 사람? 어, 어, 뭐야. 아, 진짜. 자, 어쨌든, 찐빵이었고요. 좋아요, 댓글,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바이.